이런 분들에게 서비스를 받는데 4만원? 아주 100가지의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국에 굉장히 안심이 됐었습니다. 그냥 제 피부 같더라고요. 그대로 찍어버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승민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에뛰드 신촌점 플래그십 스토어가 리뉴얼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customized 파운데이션을 만들 수 있게 됐어요. customized 파운데이션 아니면 customized 화장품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나만을 위한, 나에게만 맞는 그런 파운데이션 찾고 싶지 않으셨나요? 에뛰드 파운데이션, 쿠션 등 그냥 에뛰드 베이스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바로 한번 가봤죠, 제가. 파운데이션 팩토리에서는 나만의 퍼스널 컬러를 찾고 그에 맞는 맞춤 파운데이션 및 색조들을 추천받고 컨설팅 받아볼 수 있는 컬러 컨설팅 공간이에요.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받은 서비스는 토탈 서비스예요. 퍼스널 컬러 진단만 해도 조금 가격대 있는 데는 10만 원대를 그냥 훌쩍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물론 간단하긴 하지만 퍼스널 컬러 진단도 해주고 그 파운데이션까지 주고 이제 제 피부톤 측정까지 해주시는데 4만 원인 거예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에 서비스지 않았나 생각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퍼스널 컬러 진단까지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맞춤 파운데이션 제조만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퍼스널 컬러 진단만 받고 싶으신 분들은 피부톤을 측정해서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시고 맞춤 컬러 제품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각각 4만원, 3만원, 2만원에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두 예약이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커튼으로 쳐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커튼 안에서 나름 프라이빗한 느낌으로 할 수가 있는 곳이었어요.
오늘 고객 A코스 진행을 도와드릴 컬러 아티스트인 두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신나게 시작해볼 건데요.
이 에뛰드 신촌점에 계시는 분들이 모두 메이크업 아티스트에다가 퍼스널 컬러 진단이 가능하시고 화장품 조제 관리까지 가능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서비스를 받는데 4만원? 아주
자, 보시면 오늘 고객 체험해보실 토탈 서비스 A코스인데요.
서비스에 들어가기 앞서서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지 모두 다 설명을 해주세요.
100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요즘 마스크에 좀 안 묻어나는 그런 세미 매트 제형으로 제작을 해드릴 건데요.
그리고 여러분 가실 때는 웬만하면 색조 메이크업 안 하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다 지워야 돼요. 그러니까 애초에 안 하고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또 나름 서울 구경 간다고 또 화장을 하고 괜히 그랬었는데, 그리고 뒤에서 계속 손 소독을 하시고 제품 만지고 손 닦으시고 하면서 굉장히 청결에도 신경 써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시국에 굉장히 안심이 됐었습니다.
피부를 한번 측정을 해볼 건데 다시 신기한 스틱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름은 쉐이드 링이라 하는데요.
이게 아모레퍼시픽 연구진들이 이제 개발한 레인이거든요. 자, 6가지 컬러만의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이거를 피부에 한번 직접적으로 갖다 대서 사진 한번 찍어볼 거예요. 네, 그 전에 약간 좀 위생상 좀 문제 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소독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 네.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솔봉 같이 한번 들어볼 건데 오른손으로 자, 들어보실까요?
네. 이렇게 측정을 해요. 그러면은 제 피부톤이 이렇게 나옵니다. 파운데이션 종류가 진짜 굉장히 다양해요. 100가지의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샘플이나 그런 걸 만들어서 가져오시는 게 아니라 제가 <laughs> 깜빡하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이게 벽면에 100가지가 이렇게 쫙 진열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딱 가지고 오셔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저한테 좀 어울릴 것 같은 컬러 두 가지를 선정을 해서 먼저 피부에 이렇게 테스트를 해본 후에 둘 중에 한 가지 제품을 선택하는 방식이었거든요. 조금 더 저한테 맞는 톤을 찾을 수 있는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쿨 톤 제품, 하나는 뉴트럴 톤 제품을 선택해서 해봤는데요. 확실히 쿨 톤 제품을 사용하니까 그냥 제 피부 같더라고요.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는 대체적으로 붉은기를 가리려고 뉴트럴 톤이나 약간 노란기가 도는 제품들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핑크톤 제품을 사용해도 홍조가 너무 부각되지도 않고 그냥 딱 제 피부처럼 표현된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뉴트럴 톤은 조금 더 피부가 붉은기가 사라지면서 좀 더 화사한 느낌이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파운데이션들이 다 뉴트럴 톤이었거든요. 제 피부에 맞는 톤을 사용해보고 싶어서 17C1 사용해봤습니다. 옆에 이렇게 기계가 있거든요. 로봇 기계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것도 제가 깜빡하고 찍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제조를 하는 동안 저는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계절 진단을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예를 들어 고객님이 이제 받으셨던 거를 머릿속에 이제 리셋을 해보고요.
네. 네.
지금 내 현존의 상태는 어떨까?
아, 네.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고객님 보실 때니까 피부톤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아, 네. 근데 진짜 확실히 컬러 이렇게 딱딱 됐을 때 피부톤이 바뀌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신기하더라고요.
블루 볼까요? 보게 되면 이제 겨울이라는 컬러들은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피부가 이뻐 보이실 수 있는 그런 컬러는 아니야.
아,
아니 근데 이런 컬러 진짜 소화하기 힘드신데 고객님 되게 잘 소화하신 것 같아요.
어, 어, 아, 정말.
퍼플 볼까요? 자, 이런 퍼플은 자, 같은 보라색 컬러인데 고객님 확실히 여름 썼을 때가 너무 이뻐요.
어, 네.
그쵸?
색상들이 메이크업에 얹었을 때는 어떤지 또는 옷으로 입었을 땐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추천을 다 해주셔서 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브러쉬 한번 소독해드릴게요.
네. 피부에 한번 테스트를 해주세요. 그때 사용해주셨던 브러쉬가 너무 좋더라고요. 테스트하기 전에 다 막 기초 케어도 다 해주시고 굉장히 신경 써주시는 부분이 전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피부에 전체적으로 컬러를 얹어주시고요. 또 색조 제품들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세요.
에뛰드 싱글 섀도우 다들 아시잖아요. 정말 가성비도 좋고 컬러들도 다양하고 예쁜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저한테 어울릴 4가지 컬러를 또 제 기호에 맞게 추천을 해주세요. 또 립 컬러도 추천을 해주세요. 립은 이렇게 3가지를 추천해주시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한 가지를 고르면 또 이렇게 나갈 때 입에 발라주십니다. <laughs> 파운데이션 색상하고 아까 추천해주셨던 색조 제품들 그리고 립 제품도 다 적어주세요. 그래서 짜잔! 또 구매할 때도 참고해서 살 수 있게 아예 이렇게 주십니다. 룩앤마이아이즈 DIY 팔레트를 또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또 마침 4구 팔레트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까 추천받았던 4가지 색상을 다 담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귀여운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꾸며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아까 추천해주셨던 제품들로 구매를 해왔고요. 이게 제가 직접 싱글 섀도우를 이렇게 골라가지고 여기다 넣는 방식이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잘 붙어있어서 그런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이렇게 뺄 수 있게 자 같은 걸 주시는데
Oh my god, 얘 못 뺄 것 같은데? 안 되지? 일단. 어, 어! <laughs> 이주연 탈락이야.
그냥 그걸로 그대로 찍어버린 거예요. 새 제품이지만 약간 이렇게 사용감이 돋보이는 <laughs> 제품이 될 수 있다는 점. 근데 저보다 이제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더 잘 빼실 거예요. 대망의 짜란! 파운데이션 케이스가 굉장히 러블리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뒤에다가 이렇게 사용 기한부터 색상까지 작성을 해주시고요. 제가 색상을 또 제대로 보여드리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피부 화장을 안 하고 왔거든요. 이제 피부에 얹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밀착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잠깐 놔두면은 그냥 밀착이 돼버리는 거예요. 퍼프로 이렇게 두들겨서 밀착을 시켜줍니다. 아, 벌써 밀착이 돼버렸구나. <laughs> 이럴 수가. 이게 진짜 빠르게 두들겨 주셔야 돼요, 여러분. 제 볼 이 중앙 컬러를 사용하거든요. 이마나 코 쪽은 아무래도 햇빛이 닿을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제 본연의 피부톤이랑 가까운 색인 볼 중앙 컬러에 맞는 색상을 추천을 해주시기 때문에 피부톤보다 조금 더 밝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 비교를 해보시면은 그냥 제 볼색이랑 똑같지 않나요? 이쪽 색이랑 딱 여기를 이렇게 측정을 했거든요. 너무 신기해. 제가 그 N하고 C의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마침 더블 래스팅 17N 컬러가 있거든요. 그거를 또 여기에 발라서 좀 보여드릴게요.
짠! 확실히 이 차이가 보이시나요? 뉴트럴 톤을 바른 쪽은 좀 더 화사하고 홍조도 잡히고 그랬는데 이쪽은 홍조가 조금 덜 잡히긴 했지만 제 피부톤하고 색상이 딱 맞아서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진 않겠지만 <laughs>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됐잖아요. 이런 톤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제 피부톤 같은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이쪽 톤을 쓰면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런 차이입니다. 밀착도 굉장히 잘 되고 마스크 쓸 때도 파우더 처리가 따로 필요가 없을 정도로 진짜 좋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톤을 확실하게 알고 파운데이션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진짜 완전 추천입니다. 가서 굉장히 만족하고 온 서비스였어요. 재밌게 <laughs> 하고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린 또 너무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